경기도가 코로나19 확산을 막기 위해 경찰과 공동 대응하기로 했습니다. 실내 마스크 착용을 의무화하고 서울 사랑제일교회와 관련해서 검진을 거부할 경우 경찰력을 동원할 방침입니다. 박일국 기자입니다.
연휴를 지나면서 특정 교회를 중심으로 경기 지역 코로나 확진자가 크게 늘고 있습니다. 서울 사랑제일교회 관련 확진자가 40%, 용인 우리제일교회 관련자가 24%로 교회가 64%를 차지하고 있고 파주 커피 전문점 관련자가 13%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교회 두 곳 중에서 용인 우리제일교회는 지난 15일 하루 52명이 확진된 이후 급속도로 줄고 있지만 서울 사랑제일교회의 경우 16일 폭증한 이후 계속 확진자가 나오는 상황입니다. 경기도는 우선 마스크 착용을 의무화하는 행정명령을 발동했습니다. 실내에선 반드시 마스크를 쓰도록 하고 실외에서도 집회 등의 경우엔 반드시 마스크를 착용하도록 했습니다. 단 개인 공간이나 음식물을 섭취할 때에는 예외적으로 인정하고 단속 활동을 진행할 방침입니다. 동시에 주요 감염원으로 지목받고 있는 사랑제일교회나 광화문 집회 관련자는 31일까지 모두 무료 검진을 받도록 행정명령을 발동했습니다. 경기도는 사랑제일교회의 경우 진단을 거부하거나 확진 판정을 받고 도주하는 경우도 있다며 경찰과 공조할 방침이라고 밝혔습니다.
이 교인의 일부는 진단검사를 거부하거나 검사 결과를 불신하고 심지어 확진 판정을 받고 도주하는 등 방역에 전혀 협조하지 않고 오히려 방해를 하고 있습니다.
경찰은 역학조사를 방해할 경우 고발과 상관없이 엄정 수사하고 유흥업소 등 위험시설에 대한 합동점검을 진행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신속히 수사에 착수하는 한편 제1중앙경호는 구속수사를 원칙으로 하고 소재불명 감염 의심자 소재 파악 등 전담 인력을 신속히 투입하여 최대한 빠른 시간 안에 소재 파악을 하는 등 방역관리 체계에 빈틈이 없도록 저희가 뒷받침을 다하겠습니다.
경기도는 현재 사랑제일교회와 관련한 명단을 받아 경찰과 함께 소재 파악을 진행하고 자발적인 검진을 유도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31일까지 무료 검진을 받지 않고 이후 역학조사 과정에 드러날 경우 민형사상 책임을 엄중히 물을 방침입니다. 경기뉴스 박일국입니다.